나이들어 멀리해야 할 사람들. 첫째, 언제나 세상을 비관하는 사람. 만날 때마다 사는 게 힘들다, 사는 게 별거 없다고 툭툭 내뱉는 사람은 내 마음까지 무겁게 만든다. 둘째, 남의 불행에 웃는 사람. 남이 잘 되면 배 아파하고 남이 힘들면 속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곁에 둘수록 마음이 지쳐간다. 셋째, 말만 앞서는 사람. 큰 소리는 치지만 막상 책임질 줄 모르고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나를 번번이 실망시킨다. 넷째, 자기 생각만 옳다고 믿는 사람. 서로 다른 의견을 듣지 않고 자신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은 결국 사람 사이를 멀게 만든다. 다섯째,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 평소엔 소식 없다가 자신에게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은 언젠가 내 마음을 텅 비게 만든다. 인생이 길어질수록 내 곁을 가득 채우는 사람보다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더 소중해진다.